수영장 락스를 아세요? 락스는 수영장을 소독하는 여러 가지 방식 중 가장 보편적이고 다루기 쉬운 소독 방식입니다. 물이 소독되지 않으면 박테리아, 바이러스, 곰팡이 등이 서식하여 우리 몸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요. 깨끗한 수질의 수영장에서 수영을 즐기려면 적절한 염소 농도가 유지된 물이 필요합니다. 수영장 락스, 이 영상에서 완벽하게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수영장 락스 살균 방식에는 화학 소독제 유한 락스 제품인 아비타 살균 방식, 인공해수풀 시스템 방식, 차염소산 나트륨 시스템 방식이 있습니다. 아비타 방식은 정제된 수영장 수처리제를 약품 탱크와 약품 투입 장치를 통해 수영장으로 투입하는 방식입니다. 구매가 쉬우며 사용하기 쉽고 초기 장비 설치 비용도 적습니다. 하지만 다른 방식보다 염소 농도가 높아 과다 투입 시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살균력과 편리한 구매 방법으로 워터파크나 소규모 수영장에서 주로 사용하며 적절한 농도 관리와 환기, 유지 보수가 필요한 방식입니다. 인공해수풀 시스템 방식은 수영장 수조에 정제염을 직접 투입하는 방식으로 바닷물 소금 농도인 35,000 ppm의 10분의 1 정도의 농도로 만들어 바다에서 수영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으로 고안한 방식입니다. 물이 순환하는 배관 라인에 전기분해 장치를 설치하여 0.8%의 농도의 염소를 생성하고 살균하는 친환경적인 시스템 방식입니다. 저농도의 염소로 피부에 자극이 덜하며 인체 체액과 같은 농도로 수영 후에도 눈 충혈이 덜하며 피부 보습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수영장에 소금을 직접 투입해야 하는 불편함과 수영 후 몸에 소금기가 묻어나와 몸이 끈적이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어린이 전용 수영장이나 개인주택, 고급 프라이빗 호텔, 수치료실에 주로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순수 차염소산 나트륨 시스템 방식이 있습니다. 수영장 기계실에서 차염소산 나트륨 발생 장치 장비에 정제염을 투입하여 전기분해를 통해 0.8% 농도의 염소를 생성 후 저장하고 저장한 순수 염소만을 약품 투입 장치를 통해 수영장에 투입하는 친환경적인 시스템입니다. 저농도로 약품 냄새가 덜하고 피부 자극이나 짠맛 또한 거의 없으며 피부 끈적임이 없어 성인들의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초기 설치 비용이 높으며 전문적인 관리인을 통한 주기적인 관리가 필수입니다. 주로 대형 수영장들에 많이 설치되며 담수 용량이 큰 고급 호텔, 국민체육센터, 리조트, 외국인 학교, 일반 학교 수영장, 잠수풀 등 다양한 곳에 많이 사용됩니다. 그 외 고체, 분말 염소 투입 방식과 화학적 부산물, 공업용 차염소산 나트륨 방식도 있습니다. SYS에서는 모든 방식을 현장 조건에 맞게 설치해드리며 33년의 경력과 전국의 수많은 시스템을 설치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전문적인 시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올해 여름이 오기 전 SYS의 약품 투입 방식을 의뢰해보세요. 영상 보시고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